이게 비에이가 많이 들어간다고 가성비가 아니고요. 제대로 된 소리를 저렴하게 만들어줘야 가성비인 겁니다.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오늘 리뷰는 사이트에 미리 공지했던 탕주 상관완아 리뷰와 함께 런칭 공동구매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리뷰들을 다시 보니까 중국 브랜드 제품들 중 가격대가 저렴한 제품들, 소위 가성비라고 하는 제품들 리뷰를 다시 보면은 좋다고 한 제품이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릅니다. 아, 중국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네요. 이 정도면 정말 제 이름 걸고 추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공동구매를 진행하기로 했어요. 이 상관완아는 어떤 점이 달랐는지 리뷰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탕주 오디오 브랜드가 오래되진 않았죠. 저도 최근에 봤는데 탕주는 당나라를 의미합니다. 이 중국에서 당나라라는 브랜드를 만든 것이죠. 나름 중국을 통일했었고 한국도 여러 번 노렸던 나라여서 뭐 이 역사적으로 볼 땐 반갑진 않아요. 하지만 중국 회사가 이름만 그렇게 만든 것이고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보는 것이 낫지 않나 하는 생각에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제품 이름들이 당나라 황제나 황후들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더라고요. 첫 번째가 시민리인데 당태종의 이름이죠. 이세민을 중국식 발음으로 시민리라고 하였고, 두 번째 이어폰은 지에티앙우, 이게 한국식 발음으로 무측천이고 측천무후라고 부르고 있죠. 측천무후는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자 황제예요. 측천무후는 평판형 드라이버를 탑재한 이어폰이고, 이 세 번째로 출시한 이어폰이 바로 이 waner 에스지예요. 한국식으로 상관완아입니다. 궁인이자 여류 시인이었고 측천무후가 좋아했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이 상관완아만 유일하게 왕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가장 저렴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 박스를 보면 아마도 상관완아를 그린 듯 합니다. 여기 이마에 매화 문양이 있는데 측천무후가 내린 벌이에요. 얼굴에 글씨를 작게 새기는 벌을 내렸다는 얘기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매화꽃을 그리는 벌을 내렸다고 해요. 근데 이게 또 예뻐 보여서 당시에 이렇게 화장하는 게 유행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드라마를 만들 때도 상관완아 역할은 이렇게 꽃을 찍고 나온다고 합니다. 패키지는 비닐로 쌓여있고 이 이만 원대 제품이라고 보기엔 일단 패키지가 상당히 큽니다. 비닐을 뜯어서 개봉을 해볼게요.
그리고 박스를 열어보면 또 그림이 있네요. 이게 안경 닦기가 재질로 보이는데 어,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렇게 양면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음, 바로 아래 이어폰이 보이네요. 그래서 뭐 이어폰을 보호하기 위한 천으로 보이긴 합니다. 자, 화이트 색상 상관완아입니다. 자, 이렇게 이어폰만 있고 케이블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는 이어폰이에요. 여기 아래에 케이블과 액세서리 박스가 따로 있습니다. 어, 뭐 이만 원짜리 패키지라고 하기에는 상당한데요. 참고로 이 액세서리는 화이트하고 블랙이 똑같아요. 케이블도 화이트 색상만 들어있고요. 자, 액세서리 <laughs> 케이블입니다. 막 꼬여있네요. 케이블은 화이트 색상으로 블랙도 동일하게 화이트 색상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ear tip이 들어있습니다. Ear tip은 이렇게 블랙 색상, 화이트 색상이 있는데 여기 earbud에 장착된 ear tip까지 포함하면 화이트는 총 네 가지 사이즈의 ear tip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블랙과 화이트 ear tip 형태가 다르고 재질도 조금 다른 느낌이 듭니다. 자, 케이블 장착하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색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화이트랑 블랙을 조합을 해봤어요. 이 블랙도 케이블은 화이트 색상 케이블이 동일하게 들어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을 보면 내부에 스파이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보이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드라이버에 탕주라고 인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earbud는 디자인이 나름 화려합니다. 그리고 universal in-ear로 over-ear 타입이에요. 이만 원대에 케이블 분리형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어, 좀 놀랍네요. 그런데 또 여기 보면 노즐은 금속으로 만들었어요. 이만 원대에 이런 패키지 그리고 이런 퀄리티를 만든다는 건 좀 놀랍네요. 자, 제가 착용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이 화이트 그리고 오른쪽이 블랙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귀가 커가지고 이 가이드가 좀 잘 맞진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빼고 장착하는 게 잘 맞고 편합니다. 왜냐면 저는 귀가 커가지고 이렇게 성형이 되어 있는 케이블은 좀 안 맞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이게 다 제대로 감싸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철사로 성형할 수 있는 걸 선호하는데 이런 케이블은 좀 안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참고로 봐주세요. 근데 케이블은 어, 트위스트 케이블이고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이만 원대라고 보긴 힘들어요. 이 케이블만 해도 어, 이만 원대라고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한 케이블이에요. 자, 그럼 바로 사운드로 들어가야죠. 스파이 다이나믹 드라이버 한 개만 달았어요. 그냥 기본이죠. 그런데 어, 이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 시민리에 들어간 드라이버와 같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괜찮았어요. 시민리하고 차이라면 이 케이블이랑 하우징을 금속으로 만들었다는 거에서 가격 차이가 날 것으로 보이네요.
이 중국에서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들은 비에이의 다이나믹, 뭐 하이브리드로 만들거나 멀티 비에이를 달아서 이 중국 특유의 물량 공세를 보여주는 그런 이어폰이 많았어요. 싼데 막 비에이 여러 개 받고 뭐 그런 거죠. 대표적으로 케이지가 그렇고요. 그런데 보통 제가 봤을 때 그런 제품들은 튜닝이 문제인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운드가 마음에 들지 않았었고, 또 어떤 이어폰은 이 다이나믹 빼고 비에이나 다른 드라이버가 역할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가장 기본으로 다이나믹만 탑재를 해서 어, 반가운 이어폰이기도 한데, 탕주가 드라이버를 직접 만드는 것인지 드라이버를 사다가 만드는 것인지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지는 못했어요. 왜냐면은 이 여기 스파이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중국에서 굉장히 흔하게 보이는 다이나믹 드라이버 모양이거든요. 하지만 제가 테스트를 해본 바 탕주는 사운드를 알고 사운드를 튜닝할 줄 아는 회사라는 건 확실히 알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대부분은 이어폰 회사가 이 드라이버부터 해서 모든 부품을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계시는 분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는 회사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이런 드라이버는 구매해서 그냥 조립만 해서 튜닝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브랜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탕주가 드라이버를 직접 만드는지는 저도 확인은 못 해봤지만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확실히 소리를 만들 줄 아는 회사예요. 다이나믹 하나로 사운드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바로 측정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인이어타겟을 적용한 그래프입니다. 딱 봐도 상당히 플랫하죠? 고음이 살짝 내려가 있는 웜 틸트예요. 그런데 제가 진짜 놀란 것은 여기 일 킬로헤르츠 이하 라인이에요. 상당히 플랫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만드는 것이 매우 어려운 기술입니다. 제가 최근에 블루투스 이어폰 리뷰를 많이 했는데 블루투스 이어폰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플랫함인데 왜 어렵다고 할까요? 이 이어폰은 유선이라서 그렇습니다. 거꾸로 얘기해서 블루투스 이어폰은 이런 라인 만드는 것이 어렵지가 않아요. 블루투스에는 디에스피가 내장되어 있고 이큐가 있기 때문에 이큐로 조절하면 쉽게 만들 수 있는 특성입니다. 그런데 이 상관완아는 유선이고 디에스피 같은 거 달 수가 없어요. 순수하게 드라이버로 튜닝을 해야 하는 그런 이어폰이에요. 그럼 일반적인 유선 이어폰은 어떻게 나올까요? 여기 백 헤르츠에서 삼백 헤르츠 사이 저음이 올라가고 극저음이 내려가는 패턴으로 나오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저 영디비에 측정한 데이터를 한번 뒤져보세요. 보통 이어폰에 사용하는 다이나믹 드라이버 특성이 이렇게 나옵니다. 뭐 제가 찾아보니까 엔 오천오 같은 제품이 플랫한데 엔 오천오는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품은 빼고 원디디를 사용한 이어폰 중에서 아이 구백이나 아이 육백이 이런 저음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디디를 사용한 유선 이어폰에서 저음이 플랫한 이런 특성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로우 데이터를 보면 이런 패턴인데 실제 보통의 유선 이어폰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에요. 이거는 드라이버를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지 않고서는 여기를 눌러서 튜닝하는 것이 정말 어렵거든요. 진짜 어려워요. 댐퍼 튜닝으로 여기를 누르면 극저음도 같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극저음을 살리려면 여기 저음이 남아요. 이건 정말 만들어 보신 분은, 튜닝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이런 패턴 만드는 것이 쉽지 않은데 고작 이만 원짜리 이어폰에서 이런 저음 라인을 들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저음 라인을 만든다고 해서 다 소리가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잘못 튜닝하면 공간감이 매우 답답해지거나 좀 거친 소리가 나기도 하는데, 제가 실제로 들어봐도 진짜 저음 분리도랑 해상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공간감도 적당히 잘 나옵니다. 저도 이건 정말 궁금한 건데 탕주가 직접 드라이버를 개발해서 튜닝한 것인지, 드라이버를 사다가 쓰는데 이렇게 튜닝을 잘 한 것인지, 일단 결과적으로 저음 라인 튜닝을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이 저음 라인은 시민리보다도 좋아요. 자, 오늘은 음악 추천을 해드릴게요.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사운드를 만드는 밴드가 있어요. The Volunteers라는 밴드가 있는데 어, 그 중에 Let Me Go라는 음악도 괜찮은데 Pink Top 한번 꼭 들어보세요. 핑크탑의 드럼 사운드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 상관완아가 퍽퍽한 어, 킥드럼의 사운드를 잘 살려주고, 그리고 악기간 분리도 상당히 잘 시켜줍니다. 제가 어, 탕주에서 시민리까지 들어봤는데 어, 탕주가 특유의 공간감이 있어요. 공간감이 상당히 특이한데 이 악기의 위치보다 보컬이 살짝 위에 있어요. 확실하게 위에 한 이마 쪽으로 좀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민리가 조금 더 위에였고 상관완아는 조금 더 낮지만 이마 쪽에서 보컬을 들려주고, 그리고 앞뒤로도 입체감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이런 공간감도 공간감인데 정위감이 상당히 괜찮은 이어폰인데 절대 저렴한 이어폰이라고 볼 수 없는 정위감을 들려줘요. 고작 이만 원대 이어폰에서 어, 이런 공간감과 정위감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제가 진짜 표현이 이 정도밖에는 안 되네요. 정말로 가성비를 생각하면 정말 놀라운 이어폰이에요. 혹시나 여러분 중에 뭐 플랫하면 무조건 좋은 것이냐, 타겟이 정답이냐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뭐 인이어 타겟이 정답은 아니에요. 그런데 타겟이 뭔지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간단하게 설명해서 타겟이 뭐냐면 하만의 청음실에서 스피커를 플랫하게 세팅해 놓은 소리에 가장 근접하게 맞추는 작업을 한 것이 타겟이에요. 그 중에 이제 인이어용 타겟이 있고 헤드폰용 타겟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폰용 타겟은 저희는 올리브 오엘티 타겟이라고 부르고 있죠. 즉 이 타겟이라는 것은 플랫한 스피커와 비슷한 소리를 만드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타겟이고, 이런 타겟의 소리를 이 유선 이어폰으로 이큐 작업 없이 바로 들어볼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이어폰입니다.
꽤나 튜닝을 잘 해놨어요. 또한 제가 이 측정 데이터로 리뷰하기에 이런 정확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일단 보여드린 측정 데이터, 지금까지 결과는 화이트 이 기본 팁으로 측정한 결과예요. 블랙 팁도 있는데 블랙 팁은 재질감도 좀 더 저렴한 느낌이고 실제 측정 데이터를 봐도 음, 아주 작은 차이지만 고음이 조금 더 없어요. 아주 만약에 여러분이 화이트 팁에서 치찰음을 느낀다, 뭐 보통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나는 치찰음이 느껴진다 그러시면 블랙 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보니 초고음에 딥이 하나 크게 보이네요. 제가 생각하는 단점이라면 초고음이 조금 아쉬워요. 심벌이 찰랑대는 소리를 아주 찰랑거리게 들려주진 않아요. 그런데 초고음을 채워주는 팁이 있어요. 이게 상관완아랑 굉장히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 바로 벨벳 팁인데요. 제가 진짜 팁 변경 테스트도 여러 번 해봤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벨벳 팁을 장착하고 측정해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 초고음에 있는 딥이 딱 없어졌어요. 아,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정말 신기한데 정말로 ear tip으로 이렇게 바뀌는 건 처음 봅니다. 진짜 처음 봐서 측정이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팁 바꿔서 다시 측정해봤고, 그리고 이 촬영하기 전에도 혹시나 해서 측정 다시 해봤어요. 그런데 측정 데이터에서 보이는 이 딥이 어, 삽입 깊이에 따라 아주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벨벳 팁으로 바꿨다고 이렇게 딥이 없어지네요. 이게 실제로 들어보면 확실히 초고음이 살긴 하는데 어, 뭐 제가 원하는 심벌이 아주 화려하게 찰랑대는 그런 사운드까지는 아니고 적당히 찰랑대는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조금 더 초고음까지 잘 나온다는 느낌이 사는 정도예요. 그리고 실제로 들어보면 데이터에서는 변화는 없지만 저음도 조금 더 두터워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상관 완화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ear tip이에요. 네, 오늘 탕주 오디오에서 만든 이만 원대 유선 이어폰 상관 완화를 살펴봤습니다. 진짜 소리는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놀라는지 아실 거예요. 이게 비에이가 많이 들어간다고 가성비가 아니고요. 제대로 된 소리를 저렴하게 만들어줘야 가성비인 겁니다. 탕주는 어, 튜닝을 할 줄 아는 회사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제 공동구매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상관완아 정가는 이만 칠천구백 원으로 그 자체도 저렴하긴 합니다. 원래도 저렴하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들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에 가격을 좀 더 깎았어요. 그런데 배송비가 붙으니까 어, 알리에서 행사하는 가격보다는 좀 비싸지더라고요. 분명히 에이에스 문제도 있겠지만 더 저렴한 알리에서 구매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천구백 원에 판매 중인 라이퍼텍 플렉스핏 폼팁을 사은품으로 받아왔습니다. 이번 공동구매를 통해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플렉스핏 폼팁을 모두 드립니다. 이러면은 확실하게 알리보다 괜찮은 조건이에요.
그리고 이 벨벳 팁이 상관완아하고 궁합이 굉장히 잘 맞았는데 이 벨벳 팁 세트가 이만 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벨벳 팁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어요. 혹시나 벨벳 팁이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같이 주문하면 구천구백 원에 세 쌍 혹은 다섯 쌍 패키지를 드리는데 추가로 무료 배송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그럼 이 팁 가격은 육천구백 원만 추가 투자를 한다고 보면 돼요. 또 벨벳 팁만 필요하신 분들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아래 더보기에 링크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고가 제품도 공동구매를 만들어 달라는 요청을 사이트에서 받는데 제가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하고 있는데 아직 저는 만족할 만한 제품이 없었어요. 어, 테스트하다가 정말 만족할 만한 제품이 있으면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이어폰 제가 뭐 얼마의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그러면 또 어, 오버한다, 사기친다 라고 하는 분들 계실 테니까 여러분이 댓글로 판단을 해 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